오늘은 어찌게 나가서 여러분을 꼬셔갖고 엿 한 개라도 팔아볼까 이 생각뿐이니까. 우리는 다 멍청해요. 근데 그거는 똑똑해가지고 계산을 해. 노래하면서도 계산하고 말하면서도 계산을 합니다. 누가 사게 생겼는지 안 사게 생겼는지 그 사람을 다 물색을 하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파니까 이따가 우리 보아가 또 물건 판매 여왕이요. 판매 여왕. 야한테 걸리면 안 사는 사람이 없어요. 진짜. 아주 저기 애교도 뿌잉뿌잉 하면서 파네. 나도 없는 애를 가시나가 날도 웃기 사와두리하고 있어. 뿌잉뿌잉. 그냥 가서 안 사주면 그냥 딱 매가지를 틀어 비틀어 태가지를 둘러 차버려 이렇게. 알았지? 뭐 누가 하시는 말씀이긴 한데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듣더라고. 자, 갑시다. 아니 이거 말고요. 오늘의 공연에서 남자는 그거 그 디스코로 된 거 있죠. 오늘의 공연 찍으시면 내가 나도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 놨어요. 오늘 공연 있죠? 얼음차순이에요? 아이고 나 멍청했게 이제 그 등록차순이라든지 알아서 하시나 그걸 몰라. <laughs> 내가 배우 거기까지밖에 안 배워서 두 개 엮어주세요. 음악 오늘 크게만 해봐. 저기 본무대 어디 좋잖아. 저 풍악으로 한다. 나 저거 아까 시끄럽게. 자, 갑시다. 해드릴게요. 해! 슈! 샤타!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뜻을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같이 저마다 정있는 사랑을 하면서도 쓰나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지으네. 같이 하면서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 가자! 가자! 같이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한 소용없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인 것을 다 정말 착하다. 가슴에 젖어든 저의 눈물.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며 통곡한 소용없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 같은 것 아주 멀리 가라.
사랑 태워버린 자의 눈물. 야, 그래도 사람이 모이긴 모인다. 잘해요? 예? 아유, 뭐 팔고 싶어 죽겠네. 사람 보이니까. 이 거지 습성상 걱정하지 마시고 안 팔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셔. 예. 그래요. 저 기왕이면은 그래도 오늘 오는 가수분 노래를 좀 해줘야 좋아하는 것 같아. 풍악을 울려라 하나 나한테 들으는 거 일단 줘보시오. 우리 장민호 씨 노래. 혹시 아요 이따 밤에 나한테 인사 올지? 예, 그러면 사진 찍고 만약에 악수를 한다 그러면 나 손을 한 달 이상은 안 닦아야 될 것 같아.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 예. 들어오셔요. 앞에도 자리 있어요. 여기 선풍기 에어컨 빵빵 다 틀어놨습니다. 예, 어느 매장에 가도 이런 거지 매장은 없네. 우리 양여사 무리했네. 선풍기가 몇 대요 도대체. 요 에어컨까지 어제는 없었는데 이게 밤사이에 생겼는데 안 돼. 전기가 딸려가지고. 예. 우리 가인이가 아까 다 써버렸어 전기를. <laughs> 아, 안 나왔죠? <laughs> 아, 그래. 너 할 때 나왔는데 네가 워낙 땀을 많이 흘려서 그려. 응, 안 나와. 응, 전기 딸려서 그려. 그럼 우리 장민호 씨 노래 한번, 예, 오늘 오신다 하니까, 예, 한번 풍악을 울려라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하! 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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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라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에서 제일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는 세상이 나의 곳이 곳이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 기쁨이 어깨춤 잘라가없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잘 나다 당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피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예? 아유, 예. 아유. 예? 우리 만물상님, 주한미 만물상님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장민호 씨 노래를 하니까 쳐다보지 뭐 이상한 노래만 안 쳐다보더라고. 그래도 유명하신 분 노래하니까 감사드려요. 예, 쳐다보고 괜찮네. 아이고 더워 죽겠네. 한 시간 아직 노래 몇 곡도 안 했는데. <laughs> 들어오셔요. 잘해드릴게. 예, 여기 앞에 예, 자리 치워. 핸드폰 치워. 누구 거요? 안 치워? 빨리 치워. 여기 앞으로 오셔요. 여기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에어컨 다 설치해놨습니다. 예, 뭐 안 팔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편안히 저희가 7월 6일까지 다음 주까지 합니다. 연꽃축제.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혹시 관광차 타고 여행 왔다 갔다 하실 때 여기 거지 매장도 한 번씩 들려서, 예, 그렇게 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점심은 드셨어요? 식사하셨어? 뭐 드셨어요? 국수. 아, 여기는 여기 부여는 연잎밥이 조금 유명하시더라고. 국수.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미락관도 음식관도 있습니다. 맛도 괜찮고 깔끔하게. 그러니까 시장하시면 가서 식사를 하세요. 가을 이름 대놓고 내가 돈 다 낼 테니까. 예? 아셨지요? 예. 아유, 너무 더워가지고. 자, 하나 갑시다. 이제 순서대로. 예.
에? <laughs> 내 이름 대고 먹어. 그리고 계산은 네가 해 갈 때. <laughs> 자, 아 그럼 되죠. 예, 드셔요 진짜로. 예. 나 이런 얘기하면 또 우리 아자님 일어나서 어디 가실 수도 있어. 웬만하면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자꾸 움직이. 아이스크림 가게 어디 없냐? 가까운데? 여기 팔아요? 아이스크림? 얼마씩 팔아? 여기 우리 여기 팀장님네? 예. 팀장님! 어머니! 아이스크림 얼마씩이에요? 아이스크림 얼마씩? 1,000원씩? 하나에 싼 건 없죠? 제일 싼 게 얼마예요? 1,000원? 1,000원짜리 하나씩 다 돌리시죠, 여기. 숫자 세갖고. 돈 드릴 테게 진짜. 지금 돌리셔요. 1,000원짜리로. 그리고 더 이상 못 들어오게 막어, 저기 뒤에. <laughs> 왜냐면 숫자가 상당히 많구만. 예. 시끄러봐, 이 멍청아. 아이고, 뭐를 뇌물을 먹여야 팔지. 멍청아. 무조건 연막 팔면 뭘 팔느냐. 일단 뇌물을 딱 먹여놓고 정신을 호비하게 해놓고 딱 팔아먹어야지. 옆팔 생각밖에 안 하고 있으니 가시나. 엿이 안 팔리지 가시나야. 아이 시끄러봐. 내가 팔아줄게. 요 아이스크림을 싹 먹여놓고 정신이 거기다 약을 탔잖아. 꼭 약을 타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 예. <laughs> 기다려봐. 멍청하기는. 예. 예, 정신 안정제 꼭 타고 오시기 바랍니다. 거기다가 아이스크림에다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 못 들어오게 거기 딱 막고, 예, 숫자만 <laughs> 세아려가지고 더워서 제가, 예, 그럼 당연히 주지. 너는 엿 먹어. <laughs> 엿 먹어. 우리 식구도 좀 해갖고 갖다 줘. 더워서 하나씩 드시면서, 예, 그래도 저기 연예인 보려고 오신 것 같은데, 예, 7시까지는 여기 계셔야 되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하나씩 중간에 드리고 조금 이따 또 박카스 하나씩을 거기다 약을 타. 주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예, 여기 계시도록. 아셨죠? 자, 하나 더. 제가 5년 만에 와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혹시 삼식이 품바님 아셔요? 예, 우리 삼식이 품바님 때문에 제가 유명하게 됐습니다. 솔직한 말로. 우리 삼식이 품바님하고 저하고 듀엣으로 많이 했고, 예전에는 제가 색소폰도 많이 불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안 하고 있는데, 그 당시 우리 삼식이 품바님하고 제가 했던 노래를 한번 제가, 예, 정말 아까운 우리 삼식이 품바님이 먼저 가시긴 했지만, 예, 지금도 많이 생각하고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제가 그 노래 한번, 예? 단장님하고, 단장님 나 혼자 할 수 있어. 단장님 얼마나 고생 많으신데, 예. 참 아무 때나 먹으면 안 돼요, 단장님. 자, 준비됐으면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니가 없다, 내 동생. 응, 갖고 오네. 응. 하나씩 다 나눠드려. 뒤에서부터 쫙 나눠드려. 왜냐하면 <laughs> 들어오는 사람 불편하니까. 그렇지. 예. 하나씩 드셔요. 드시면서 이제 제가 약을 드렸으니까 박수 안 치신 분은 알아서 하세요. 가서 확 깨물어 버리려니까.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네, 진짜 사는 거예요.
다 같이 가자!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예비한 거지. 원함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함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함이지. 다같이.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죄비한 거지. 그댄 꽃 중에 꽃, 당신은 월나비. 환상의 해피한 꽃바람이지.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이 좋아. 지해.
세상에 아이스크림 값 이렇게 비싸게 주시면 어쩌건데 그냥 제가 드린 건데. 예. 아, 그거요? 아이고, 그래도 감사드려요. 이게 너무 비싸게 주셨어. 제가 진짜 더워서 예, 드리려고 드린 건데, 예, 미라간에도 다 드려. 미라간에 몇 분 안 계시니까 예, 돈 벌어서 모아가서 이런 데서 해야지. 예? 너 돈 많잖아. 이따가 보태라 반. <laughs> 폴라포 맛있는 거 하나씩 먹고 해. 우리 식구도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일이니까 하나씩 먹어. 예, 하나씩 먹고. 신사야, 니는 귀가 멀었나? 뭐 안 들리나?